어느새 이만큼 자란 걸까? 나는 그동안 자란 걸까? 많은 기억들이 추억으로 바뀌는 과정일 뿐인데.
거짓말 같다고 느끼실 수도 있지만 전혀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 저희가 성적에 막 우리 이번에 꼭 1위 해야 돼, 막 우승해야 돼 이렇게 활동 목표를 잡지 않아서 항상 좀 아쉽긴 하죠.
네네.
아, 이번에 했으면 좋았을 걸 이런 아쉬움은 당연히 있지만 뭔가 1위를 큰 목표로 잡고 가지를 않아서 아, 우리 이번에 안 했어 이런 네, 집착은 없었는데 네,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집착은 없다라는 말씀이시죠? 하면 너무 좋은 거죠, 사실. 네.
뭐 열심히 연습한 만큼 공중파 1위도 하고 하면 좋을 것 같지만 저희가 아무래도 음악을 들려드리는 데 있어 목표는 진짜 이번 앨범은 진짜 안식처 같은 여러분들에게 안식처가 되고픈 그런 목표를 잡고 이번 앨범을 하는 거고 저번 활동 같은 경우는 치유 이런 활동의 목표를 잡고 하기 때문에 네, 그 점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.
네네.
주저하는 걸까? 난 가끔 돌아가고 싶다고. 많은 추억들이 남겨진 그때의 우리 자리로.
아무래도 4주년 동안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저희가 처음으로 1위 했었을 때가 가장 행복했던 것 같아요.
아, 처음 1위 했을 때.
네, 그동안 고생했고 <laughs> 열심히 했던 기억이 한순간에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지금 우는 거 아니죠? 네, 아니죠. 그때 생각하면서 우는 거 아니죠?
한순간에 다 찾아오니까 그때가 가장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.
그때가.
이제 첫 방송을 13일 날 했어요. 근데 그날 이제 팬미팅을 했는데 미니 팬미팅을 했어요.
네네.
그 방송국 앞에서. 근데 그때 팬분들이 20명 남짓 오셨는데 그때 근데 되게 행복했어요. 뭔가 헉, 우리가 첫 방송 했는데 저희를 이제 저희가 아직 무슨 음악과 어떤 걸 보여드릴지 모르시는데도 저희 노래를 듣고 이제 저희가 좋아서 와주신 팬분들이 지금은 훨씬 더 많아지셨지만 그때가 이제 처음 팬분들을 가까이서 만난 기억이어서 그때 굉장히 행복했던 것 같아요.
진짜. 맞아.
잠시 멈춰도 돼. 소중한 그대로 다시 rewind. 한 걸음씩 널 보면 찾을 거야. 널 정말 저 rewind.